자, 그린스킨 대 리자드맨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세비지, 기본적으로 세비지 모루를 사용했고요. 후방 예비대로는 고블린과 비건으로 기병을 방어하면서 어, 궁기수가 이제 고블린 뭐냐 스킹크 치프나 이제 티라노 같은 것들을 멀리서 견제를 해줄 거고요. 그 이제 아자그 그냥 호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자그 주문은 요원 흡수와 윤화의 운명 이렇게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중앙모루에는 거미로 다 뚫어버릴 겁니다. 시작하죠. 오케이, 평원맵이에요. 평원맵. 짧고 거리가 짧고 좁은 평원맵. 가장 상대하기가 쉬운 맵이죠. 자, 적부대수 육백팔십일. 뭐 기, 모루진을 길게 늘려질 필요는 없겠어요. 자, 물량에서 제가 앞서니까 면적은 저보다 적단 소리죠, 상대가.
자, 시작해보죠. 빠른 시작. 기병이 없다면 고블린을 앞으로 당기게 하겠습니다. 어차피 기병 방어용 소모품이기 때문에. 그냥 skirmisher 보자. 이거 그냥 skirmisher한테 유나유만 먹일게요. 딱히 다른 애들은 먹일 게 없으니까. 거미 살짝 당겨주고, 사격 피해는 지금 어쩔 수가 없고요. 자, 얘를 쫓는 척 하면서 후방을 막고, 자, 다시 구도를 계속해서 잡읍시다. 괜히 사격 기병, 아, 사격 기병들한테 쫄지 말고 상대의. 자, 그냥 skirmisher 키고 크로카를 그냥 잡아주고요. 자, 그냥 시작합시다. 자, 거미는 javelin 계속해서 잡아주고, 자, 아자가 여기서 buff를 켜주도록 합시다. 시작한다. buff 딱 키고, 모루는 이제 곧 갈리, 갈리겠죠? 자, 크로카르 저기서 오질나게 맞고 있습니다. 오질나게. 자, 아스카사우루스 베테랑 바로 낙하로 조금만 견제해주고요. 자, 아자가 다시 제낙하. 사이클 차징으로 하나하나씩 천천히 하나하나씩 죽여주겠습니다.
아이고, 고블린 놀고 있었네요. 자, 고블린 그냥 제블린한테 붙여주고. 자, 여기도 이제 죽겠네요. 베테랑도. 용진부터 빨리 괴멸시키고 천천히 하도록 하죠. 자, 여기 죽으면 자, 다른 데로 합류하죠. 다시. 지금 크로카르가, 크로카르가 아직 쌩쌩하기 때문에. 자, 다시 그냥 스커머셔 켜주고 컨트롤하기 귀찮아요. 자, 그냥 계속해서 말려 죽여줍시다. 저기는 뭐 끝까지 따라오고 있고. 자, 거미 다시 합류하고. 아작 한 대 더 치면은 뜰게요. 다시 뜰 필요 없겠네요. 지속딜 계속 넣어주고. 십사 초 뒤에 영혼 흡수. 자, 자리를 계속해서 잡아갑시다. 자, 울프라이더가 계속해서 귀찮게 해주기 때문에. 자, 영혼 흡수로 빨리빨리 끝내줍시다. 음, 이제 붙일 데가 딱히 없네요. 나머지 모루 좀 쉬게 해놓고 체력을 좀 비축합시다. 어, 얘는 아직까지 귀찮게 해주고 있고 용도는 다 했네요. 자, 이제 모루들은 다른 곳으로 합류하고. 곧 죽겠죠? 거미도 그냥 자유사격으로 얘네들 좀 패줘야 될 것 같고. 뭐 조만간 크로카르 죽으면은 이제 판정패 들어가겠죠. 팔백 피가 많이 남아서. 오케이. 자, 크로카르 나갔죠? 자, 이제 판정 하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그냥 거미를 이용해서 거미와 고블린의 특수 효과들을 이용해서 뭐 몇 분대만 잘 움직인다면 상대는 이렇게 쉽게 초토화 될 겁니다. 뭐 상대 모루가 굉장히 약한 것도 있고요. 그냥 스커머셔랑 크로카르 믿고 이번 판 진행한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물량 많아버리면 솔라인진도 별 힘을 못 발휘하고요. 어쨌든 모루가 약하기 때문에 되는 게 없었어요. 이 리자드맨은 로스터를 잘못 들고 온 거죠.